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더뉴 G 칠십이 되겠고요. 가솔린 이 점 영 터보 엔진의 이륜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판매가 삼천이백구십구만 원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 볼게요. 이십일 년 칠월 최초 등록 이십일 년형 휘발유 사용 흰색 바디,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네, 더뉴 G 칠십 외관 모습, 네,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엔진룸 모습이고요. 네, 실내는 이렇게 예쁜 베이지 톤에 또 검정색이 대시보드를 하고 있고요. 네, 오만 사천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한 계기판 모습입니다. 미러링 팩도 보이네요. 네, 미션봉 모습. 네, 깔끔한 시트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 뒷좌석이고요. 핸들 모습입니다. 네, 정품 내비 센터 fascia 모습, 네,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네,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선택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자, 설정 모습이고요. 네, 우적 와이퍼, 네, 이거는 네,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트렁크 모습이고요. 야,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내용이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들 또한 이렇게 완벽한 양호 판정을 좋게 받았습니다. 네, 신차가와 어떤 옵션이 추가됐을까요? 내용 한번 볼게요. 네, 기본가는 사천삼십오만 원. 네, 여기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백칠십만 원짜리가 추가가 돼서 사천사백사십만 원에 출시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더뉴 G 칠십 평소에 생각하셨다면 매물번호 팔팔공일입니다. 네, 이 차량 봤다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